안녕하세요. 청사과입니다. 진짜 청사과가 나오는 거 맞나요? 오늘 지훈이 선생님과 시내에 나와서 일본 남의 집에 왔습니다. 저번에 와서 너무 맛있다고 선생님이 칭찬하셔서 저도 너무너무 궁금한데요. 돈가스도 얻어먹고 또 튀김만두도 먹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선생님. I love you. 구루짭짝 구루짭짝. 아, 역시 맛있어. 최고야. 파이팅!
아, 지은이 선생님하고 시내 구경도 잘하고 자동차 게임 재밌게 구경했습니다. 선생님 멋있어요. 하하하. 그리고 이제 방학이 오늘밖에 안 남았습니다. 오늘 끝나면 내일 개학이다. 야호!
뭐? 내일 개학이라고?
어, 당근아. 너도 신나지?
응, 나도 이제 학교 가서 공부 좀 해야지. 너무 놀았더니 몸이 쭈글쭈글해지는 것 같아. 가서 운동 좀 열심히 해서 몸을 쭉쭉 쭉쭉 늘려야 되겠어.
맞아. 나도 너무 둥글둥글해져서 좀 걷기 운동도 많이 하고 공부도 많이 하고 움직여야 되겠어.
그래, 우리 내일 학교에서 만나자. 청사과야.
그래, 당근아. 내일 만나자. 선생님 오늘 감사합니다.
선생님 안녕히 계세요. 고맙습니다.
I love you. 구독,
좋아요.
I like 구독.
Like 구독, like 구독, like 구독, like, like 구독, like 구독, like 구독.
깊은 산속 당근이 혼자 앉아있어요. 새벽에 청사가 학교 가자고 문 두드려 wake up 해서 당근이가 가지요.